안녕하세요, 이종문입니다. 삼월 십팔일 수요장이 마감이 됐는데요. 목요일이죠. 내일 삼월 십구일 톱텍을 가지고 대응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톱텍 같은 경우 오늘 만 사백 원 십일 점 칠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. 이 업체는 나노 섬유를 갖다 전문 업체인데요. 기존 마스크에는 구십 퍼센트를 사용했는데 이 업체에서는 이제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나노 섬유를 가지고 히터를 만들어 갖고 마스크를 생산하려고 이제 판, 생산 판매를 준비 중에 있거든요. 이 마스크는요, 빨아서 다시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성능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손절 라인은, 손절 라인을 만 원을 잡으시고요. 반등 라인은 만 이천 원 설정하시는데요. 만 이천 원 설정하고 대응하시는데요. 이 종목은 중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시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이득이 나면은 바로 손절을 하시, 그, 익절하고 나오시기 바랍니다. 왜 그러냐면요. 한 일백이십이만 칠천 주 정도가 팔천백오십 원, 팔천백오십 원에 다시 한번 얘기했는데 일백이십이만 칠천 주 정도가 팔천백오십 원에 전환을 기다리고 있거든요. 이게 가격이 뛰어버리면 그냥 그 전환 들어온다고. 그러면 또 아닌 이게 갑자기 이게 다른 거하고 같이 어울려가지고 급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시고 중장기로 끌고 간다 생각하지 말고 단기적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종문이었습니다.